안녕하세요, 도훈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요즘에 자주 하고 다니는 헤어스타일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머리가 짧은 상태인데 이 짧은 상태에서 쉼표머리 헤어스타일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은 머리를 다 앞쪽으로 털어서 말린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가르마를 살짝 탈 건데 되게 정갈하게 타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가르마가 잘 안 보이는 느낌으로 가르마를 탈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대충 가르마를 탈 구간을 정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눈썹 앞머리 기준에서 올라가서 요 기점으로 가르마를 타거든요. 이 상태에서 앞머리 부분 볼륨을 살려줄 겁니다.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볼륨을 살린 다음에 뿌리 쪽에 드라이기 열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뜨거운 바람을 주고 3초 정도 식혔다가 놔주시면 모양이 잡혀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요 부분도 볼륨을 살려줍니다. 뜨거운 바람을 넣고 3초 정도 식혔다가 놔주시면 이렇게 뿌리 쪽에 볼륨이 이렇게 살아요. 처음에 드라이를 전체적인 형태를 잡아준 다음에 그리고 이렇게 가닥가닥 뻗치는 거, 그리고 앞머리 곱슬이 심한 거, 이런 것만 좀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뻗치는 거 잡을 때는 손으로 이렇게 잡은 다음에 당겨주세요. 당긴 다음에 뜨거운 바람을 넣고 식혔다가 놔주면 뻗치는 게 없어져요. 뜨거운 바람을 주고 식혔다가 놔주시면 이렇게 차분해지죠. 그리고 다른 데 뻗치는 데도 잡아서 이렇게 당겨줘야 돼요. 당겨서 드라이기 바람을 주고 식혔다가 놔주시면 이렇게 뻗치는 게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앞머리 곱슬이 좀 심해서 앞머리는 살짝 필게요. 앞머리 피는 것도 그냥 손으로 쭉 당겨서 드라이기 바람을 주고 이렇게 하면 앞머리가 어느 정도 펴졌죠? 자, 요쪽도 살짝 피겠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쭉 당겨서 열을 준 다음에 식혔다가 놔주시면 이렇게 좀 펴지죠. 그리고 요런 데 뻗치는 것도 드라이기 열을 주고 식혔다가 이렇게 딱 놔주시면 요런 식으로 모양을 잡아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왁스를 바르시면 됩니다. 왁스는 그냥 좀 자연스러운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매트한 타입의 왁스예요. 이거는 브리티시엠의 댄디하드 페이스트라는 왁스인데 요걸 사용해서 스타일링을 할게요.
일단 왁스 바를 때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이유가, 이제 보통 왁스를 바를 때 이렇게 소량을 갖고 와서 손에 덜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비빈 다음에 이렇게 가닥가닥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처음부터. 이렇게 하게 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왁스가 골고루 발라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손에 전체적으로 비빈 다음에 전체적으로 다 그냥 막 털어서 발라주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모발에 왁스가 다 발라진 상태에서 가닥가닥 모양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왁스를 전체적으로 다 바른 다음에 내가 만들고 싶은 모양을 먼저 전체적인 틀을 잡아주는 거예요. 처음에 드라이 했듯이 모양을 잡아줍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손 전체를 이용해서 손빗질로 그냥 모양을 일단 전체적으로 형태를 잡아주는 겁니다. 전체적인 형태가 망가지지 않게 전체적으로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자, 어느 정도 모양이 잡혔으면 이때부터 손가락을 이용해서 가닥가닥 포인트를 잡아주는 거예요. 좀 지저분한 데가 있으면 잔머리 같은 거 정리를 해주면서 뻗치는 데를 손가락으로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처음부터 왁스를 발라가지고 막 손가락으로 막 이렇게 하면 시간만 오래 걸리고 왁스도 제대로 발라지지 않아서 나중에 시간 지나면 머리가 그냥 확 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바른 다음에 형태를 만들어주고 손가락으로 가닥가닥 모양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런데 가운데 부분에 잔머리들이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잔머리를 좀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너무 이게 머리가 이렇게 딱 쉼표 딱 이런 느낌보다는 요즘은 그냥 자연스럽게 살짝 쉼표인 듯 아닌 듯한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저는 여기가 살짝 이렇게 갈라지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갈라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고, 뒤에 부분 왁스가 발라져 있는 상태여서 이렇게 결 정리만 해줍니다. 뒤통수가 많이 죽으시는 분들은 주먹을 이렇게 쥐어서 뒤통수를 좀 더 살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모양을 다 잡아주신 다음에 이제 액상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줄 거예요. 액상 스프레이는 유샤 스프레이인데 이게 진짜 가격은 진짜 비싼데 고객님들 반응이 되게 좋아요. 막 피부 되게 예민하신 분들도 막 피부에 막 닿고 이래도 트러블 같은 게 안 생기고 자극이 없다고 하네요. 뭐 제가 써봐도 자극이 없는 느낌이 있긴 한데 일단 가격은 조금 비싼 편이긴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왕 쓸 거면 좋은 제품을 쓰는 게 낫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마를 가려준 다음에 액상 스프레이를 전체적으로 다 뿌려줍니다.
전체적으로 다 뿌리고 이렇게 잔머리들을 조금씩 더 정리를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짧은 머리, 자연스러운 쉼표머리 스타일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